자, 친구들, 우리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할 거예요. 다들 예배 준비됐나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찬양팀 친구들, 우리 친구들 보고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인사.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아이네오 찬양팀이고요. 이 앞에 있는 친구들은 일, 이 학년 친구들이에요. 우리 삼 학년 친구들도 아이네오 찬양팀 친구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일, 이 학년 친구들과 저, 제가 어, 여기 앞에 나와서 같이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앞에 나온 친구들 보면서 같이 기쁘게 찬양하는 시간 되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할 수 있죠, 친구들? 네, 우리 오늘도 기쁘게 하나님 같이 예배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찬양 할 건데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전부를 주셨네 아버지 그 사랑, 끝없는 사랑이 우리를 춤추게 해. 주님의 사랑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같이 찬양해 볼게요.
전부를 주셨네 아버지 그 사랑, 끝없는 사랑이 우리를 춤추게 해. 주님의 사랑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 쏟아져 내려 내려 기쁘게 뛰며 춤춰 기쁘게 뛰며 춤춰 기쁘게 뛰며 춤춰 할렐루야.
네, 우리 예배 나온 친구들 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찬양 더 신나게 해볼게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주님 찬양해요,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그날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기름 준비된 자만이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는 우리 친구들 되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 찬양할 건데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입을 크게 벌려서 같이 찬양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사랑 기억하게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한 번 더 같이 찬양해 볼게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사랑합니다. 진리와 생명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성전에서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지켜주세요. 성전에서 함께 예배 드리는 친구들과 성전 예배 드리지 못한 친구들에게도 각자의 자리에서 은혜로운 시간 되게 해주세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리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잘못한 것을 뉘우치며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살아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주님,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굳게 서며 건강하고 지혜로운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어느 때보다 아이들의 삶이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주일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